또 <laughs> 바쁘게 움직이네요. 오늘 고객님이 저번에 K5 사가셨는데요. 열선이랑 그 내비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문의를 주셔서 제가 또 저렴한 비용으로 할 수 있게 도와드렸고요. 그래서 얼마에 하셨는지 총 가격을 또 공개해 드릴게요. 등록증이 나와서 등록증 제가 찾아서 있고, 지금 저희 카센터랑 엄청 가까운 위치에 있어요. 여기다.
예.
고객님 만났습니다.
끝났어요. 예.
너무 동봉했나? 일단 자동차 등록증 확인해 주시고, 오늘 우리 고객님 안녕하세요. <laughs> K5 LPG 차량 2014년식, 아니지 2015년식이지?
안녕하세요. 예. 15년.
2015년식 얼마에 사셨나요?
800이요.
네, 800만원 몇 킬로?
예. 8만.
8만 킬로 탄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도 없고요. 깔끔한 차량, 2015년식.
아우, 네.
눈부셔. 네, 저쪽에 가서 찍읍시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I'll be back.
차파는 노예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님들 앞에 인사드리는데요. K5 LPG 차량 8만 킬로 탄 거 열선 시트 양쪽해서 30만원에 이렇게 장착을 하셨고, 그리고 안에 네비 매립이요. 정말 깔끔하게 28만원 주고 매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매립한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매립을 어떻게 했냐면요. 짜잔. 안쪽에 이게 28만원 주셨죠? 고객님?
예.
28만원 주고 깔끔하게 매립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기 시트 열선도 없었어요. 원래 여기 없었는데 이렇게 장착을 했거든요. 양쪽에 15, 여기 15, 여기 15, 30만원에 오늘 이렇게 장착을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 저랑 한번 어떠셨나요? 느낌이? 저 차 파는
너무 잘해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네, 네,
하여튼 차 구입하는 데는 하여튼 너무 그냥 잘해주시고, 하여튼 그냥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네, 네, 어떤 느낌? 환경 설정부터 처음에 오셔서 제가 어떻게 해드렸는지 한번.
예, 하여튼 그 차 뭐 그 이 구매하는 데 있어서 그
네,
그 인터넷 사이트 보고서 아주 너무 그냥 그 시간은 많이 걸렸는데 하여튼 너무 잘해주시고 어쨌든 그 하나하나 그냥 다 확인해 가지고 보고서, 예, 그래가지고 그냥, 예, 맞아요.
네. 네. 정말 중간 마진 없이 차주 직거래 맞죠? 네.
예, 맞습니다.
네, 환경 설정을 제가 4번이나 보여드렸거든요.
예, 네, 예,
그래서 더 믿고 이렇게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서 제 마음도 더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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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제가 또 저 이제 차 파는 노예 누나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여러분 허위 당하지 마시고요. 항상 차주직거래 이렇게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구독해주세요, 아버님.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해 주세요. 많이 많이 구독해 주세요.
아니, 이렇게 구독, 구독, 네, 구독, 이렇게 구독, 네, 해주시면 더 발전하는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많이 많이 구독해 주세요. <laughs> 구독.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진짜 멋있게 나오셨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차 파는 노예 누나 화이팅 한번.
화이팅!
차 파는 노예 누나 화이팅!
차파는 누나, 화이팅!
아니, 차 파는 노예 누나
차파는 노예 누나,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무리 잘 했고요. 항상 허위 없는 그날까지 실매물, 실영상 찍을 예정이니까 유튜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